안녕하세요. 코인회사 인턴 더키입니다. 유튜브 첫 게시물이네요. 제가 진짜 올린다 올린다 하고 드디어 녹음을, 아니 녹화를 하고 있어요. 여기 뭐 사람들한테 종용해서 들어와 달라고 했었는데 그분들도 계실 거고 또 지나가다 보게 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뭐 다들 환영합니다. 더키 채널! 네, 화면 보시면 제가 왜 이 유튜브를 개설했는지가 적혀 있어요. 이직을 향한 더키! 그것도 미래에셋그룹 디지털 자산 전문회사로요. 그러니까 이게 어디 있느냐 하시면 진짜 섭한 소리예요. 얼마 전에 기사가 났습니다. 짜잔! 미래에셋그룹 디지털 자산 전문회사 설립! 경력직 채용 공고! 그래서 미래에셋 블록 미디어에 따르면 미래에셋그룹이 어, 디지털 자산 전문회사 설립을 위해 경력직 채용에 들어갔다 하고 나오죠. 저 정말 여기 가고 싶어요. 갈 거예요. 네. 그래서 일단은 보시면 음, 제가 어, 아직 경력도 많지가 않고 어, 스펙도 더 많이, 많이, 많이 쌓아야지 올릴 수 있을 것 같아서 몇 가지를 준비하려고 합니다. 솔직히 어떻게, 어떤 부분을 준비해야 하는지 저 잘 몰라요, 지금. 그치만 기본적으로 금융권 취업할 때 필요한 경제 시사 상식하고 뭐 자격증은 기본인 것 같아서 매일매일 해보려고 합니다. 혹시 다른 거 뭐 더 필요한 게 있을까요? 있으면 말해주세요. 제발! 네, 경제 뉴스, 코인 뉴스, 매일 자격증 공부하기 이렇게 세 가지 할 거고요. 부가적으로는 제가 관리하고 있는 뉴스회사 인터넷, 뉴스레이더, 텔레그램 채널에 뉴스 같은 거 정리해서 사람들하고 공유하고 그거 의견 나누고 싶어요. 여러분 와서 제발 댓글 나눠주세요. 의견도 남겨주세요. 네, 여기까지고요. 이걸 굳이 왜 유튜브 영상으로까지 만들어서 올리냐 하면 혼자 계획하게 되면 스스로 되게 합리화를 많이 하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사람들하고 약속하는 게 좀 더 나은 이행력이 생기는 것 같아요, 저는. 또 그리고 사람들이 못하면 못한다 채찍질도 해주니까 그것도 좋은 부분 같고요. 그래서 여러분 작심삼일이 되지 않도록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가자 더키 떡상. 그리고 저처럼 이 회사 가고 싶은 분들 계시면 저 텔레그램도 있고 여기 댓글도 있고 하니까 같이 정보 공유하고 공부하고 해서 같이 가요, 여러분. 저 진짜 진짜 내일부터 정말 공부할 겁니다. 내일 내일 내일부터요. 진짜예요. 내일. 네, 내일부터 공부할 거예요. 내일 내일 공부할 거예요. 진짜예요.